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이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아멘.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 둘째 날 함께 참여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하늘의 크신 은혜와 평화 가득 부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대하심을 기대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의 입성을 목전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요단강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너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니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하신 이 말씀에 근거하여 다시 용기를 내고 마음을 굳건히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들이 가나안 땅의 입성을 위한 정복 전쟁을 준비하기 시작했는데요. 여호수아가 제일 먼저 취했던 일들은 무엇이냐? 우선 백성들을 격려하는 일이었습니다. 백성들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수아 이 장 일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백성들에게 이제 곧 전쟁이 임박하였으니 양식을 준비하라 이렇게 명했습니다. 우리가 사흘 안에 이 요단강을 건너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땅을 차지하라 명하셨고 우리가 그 명을 따라서 이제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제 백성들에게 믿음의 확신을 다시 한번 주며 전쟁을 준비하게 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여호수아가 취했던 일은 무엇이냐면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무슨 말씀이냐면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사람들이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한 그 전, 정복 전쟁에 꼭 참여해 줄 것을 그들에게 요청하는 내용이 이제 여호수아가 준비했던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왜 특별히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를 찍어서 그들에게 정복 전쟁을 요청하였느냐? 그들은 사실 이미 모세의 때에 민수기 삼십이 장의 말씀에 의하면 요단강 동편 지역의 그 땅을 약속받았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우리가 그 땅에 기거하도록 이미 허용, 모세가 허용해서 그 땅을 차, 차, 이미 차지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그 땅에 살도록, 요단강 동편 땅에 살도록 허락할 때 한 가지 조건을 이제 내걸었는데요. 뭐라고 하냐면 나중에 요단강 서편 지역의 가나안 땅을 위해서 정복 전쟁이 일어날 때 너희들도 그 전쟁에 꼭 참여하라. 그렇게 모세가 이야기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조건으로 요단강 동편 지역의 땅을 차지하도록 허용한 것이었습니다. 이 요단강 동편의 당시에 누가 패권을 갖고 있었냐면 아모리족들이 그 지역의 패권을 갖고 있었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에 의하면 모세가 이제, 어, 가나안 땅을 향해서 이동하는 과정에서 그곳에 있는 아모리 왕 시혼 왕에게 우리가 이 길을 좀 걸어가야 되니 당신의 나라를 통과해서 국경을 지나서 우리가 요단강 서편 지역의 가나안 땅을 가야 하니 길을 좀 열어주십시오 했을 때 이 아모리 왕 시혼이 그걸 거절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곳을 이제 점령하도록 하나님이 도우셨어요. 그래서 요단강 동편 지역의 그 아모리 왕과 그의 족속들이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점령이 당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이 문화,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 요단강 동편 지역도 굉장히 비옥한 땅이에요. 어, 그리고 여기가 목초가 아주 목초지가 아주 잘 발달되어 있어서 자기들이 이렇게 거느리고 있는 가축들을 돌보기에 너무 좋은 지역인 거예요. 굳이 어렵게 요단강 건너 서편에 있는 가나안 민족들과 그 견고한 요새와 성읍을 쌓고 있는 민족들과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할 이유가 뭐가 있나? 우리 여기 좋은 땅인데. 이렇게 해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백성들이 모세에게 이렇게 그 땅을 달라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복 전쟁에 참여하는 조건으로 그 땅을 허락한 것입니다.
그렇게 허락한 것을 듣고서 이 므낫세 지파 중에 몇몇 자손들이 어, 그 정복전쟁에 먼저 최선두에 서서 나도 그 땅을 좀 차지할까 싶어서 그 땅을 먼저 선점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또 므낫세 반 지파, 한 절반 정도 되는 지파 사람들이 요단강 동편 땅에 정착하기로 약속을 받았던 것이죠. 사실 이들의 이면에는 무엇이 있냐면, 우리는 땅이 좋습니다. 지금 보이는 우리가 살만한 이 땅이면 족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그 요단강 서편 지역에, 가나안 지역에 왜 우리를 두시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하는 것과 똑같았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잊고 있었냐? 요단강 서편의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그들에게 들어가라 하신 말씀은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어요. 그런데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비전보다 지금 당장 자기 눈앞에 있는 좋은 땅에 대한 욕심이 더 컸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호수아가 이제 정복 전쟁을 앞두고서 만약에 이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반지파 사람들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으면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도 동요할 것을 걱정했어요. 아니, 저들은 저렇게 이미 편안한 땅에, 좋은 땅에 이미 정착하여 살도록 약속받았는데 우리는 왜 전쟁을 해야 됩니까? 이렇게 동요할까봐 그들에게 참여를 더욱 촉구했던 것입니다. 즉, 이 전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고한 비전으로 하나가 되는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전 지파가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전으로, 확고한 그 비전으로 하나가 되어야 그 전쟁을 승리할 수 있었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그것을 준비시켰던 것입니다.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것은, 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이방 민족들을 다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하셨을까? 왜 하필 그 정복 전쟁을 하라 명하셨을까? 그 땅에 살고 있는 왜 가나안 이방 민족들을 전부 다 진멸하고 물리치라 이렇게 명하셨을까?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에 관해서 우리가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 말씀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자손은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득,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창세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어요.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주시면서 그 땅을 차지하게 될 때가 언제냐면 사백 년쯤 후에 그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근데 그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언급하냐면 아모리 족속의 그 죄악상이 아직 그 땅에 가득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른 말로 바꾸어서 말하자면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있었을 때 가나안 땅에 패권을 쥐고 있는 사람들이 또 아모리 사람이었어요. 이 아모리 사람들이 통치하고 패권을 쥐고 있는 그 지역에 죄악이 창궐해 있었다, 이런 의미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 죄악이 난무하는 땅을 다 물리치고 너희들이 그곳에 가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거라, 이제 그런 의미에서의 정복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단순히 가나안 땅을 들어간다는 것은 땅을 차지하는 의미가 아니라요, 그 땅에 하나님 없이 사는 백성들이 우상숭배하며 다른 많은 사람들 위에 군림하고 착취하고 가난한 자들을 괴롭히고 또 많은 사람들의 불행을 그렇게 만들어내는 죄악의 모든 현실들을 다 거두어내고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라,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경고이기도 했어요. 그 땅의 백성들이 죄악에 난무해서 내가 그들을 몰아낸 것처럼 너희들도 가나안 땅에 입성해서 나의 말씀과 진리에 굳게 서지 않고 나의 편에 서지 않고 나를 잊고 산다면 너희도 그 땅을 잃어버릴 수 있다. 이런 경고의 메시지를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가나안 땅에 입성한 이후에 그들은 말씀을 제대로 순종하지 않았잖아요. 그 일로 인해서 그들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는 어려운 현실을 겪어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정복 전쟁은 사실은 가나안의 이방 민족들을 물리치는 전쟁이면서 동시에 자기 내면 안에 있는, 자기 안에 있는 죄악의 싹을 잘라내는 일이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좋습니다. 정복 전쟁의 모든 과정을 보면요, 이건 자기 악과의 싸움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누구나 자신 안에 죄와 악의 싹이 있잖아요. 하나님을 거스리려고 하는 그 본성, 마음의 성향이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원죄, 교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복 전쟁의 과정에서 실제로는 이방 민족과 싸우는 듯 하지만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자기 자신의 죄와 악과 싸워서 온전히 하나님 편에 순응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룰 만한 백성이 되도록 준비하는 과정이 정복 전쟁이었다. 우리가 그렇게 인식하고 받아들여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르우벤과 또 갓지파, 므낫세 반지파에게 전쟁에 참여하라 이렇게 요청한 다음에 여호수아가 두 번째로 전쟁을 위해서 준비했던 일은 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두 번째로 두 사람을 뽑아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도록 여호수아가 명을 내립니다.
그 땅을 정탐하라고 한 이유가 이제 있을 텐데요. 무엇보다도 이제 그 땅이 얼마나 이제 견고한 성읍인지, 그들이 어떤 무기를 갖추고 있는지, 이렇게 위험 요소를 살펴서 잘 대응하기 위해서 정탐하라 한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따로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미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경험이 있잖아요. 근데 그 땅을 정탐하고 나서 두 사람으로, 두 의견으로 크게 의견이 갈렸잖아요. 한편으로는 덜컥 겁을 집어먹어서 우리 못 들어간다 한 사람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어, 그런 일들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정탐꾼을 최소화시켰어요. 이 사람들이 하는 역할은 뭐였냐면 그곳에 가서 덜컥 겁을 집어먹고 오기 위해서 정탐을 시킨 게 아니라 희망의 단서를 찾게 하려고 그곳에 보낸 겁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로 그 싸움을 승리하도록 약속하셨고 우리가 들어가라 명하셨고 함께 하셨다 하실 때에는 분명히 우리로 하여금 뭔가 그곳에서 싸우면 이길 수 있는 희망의 단서와 근거를 마련해 주셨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너희가 잘 살펴라. 어디에 우리의 승리의 비결이 있을 것인지, 어디에서 어떻게 우리가 대응하고 먼저 공략을 한다면 우리에게 유리할 것인지를 살펴라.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큰 변화를 준비할 때 기억해야 될 게 무엇입니까? 앞일에 대한 위험 요소, 아, 나쁜 일이 생기지 않을까, 혹시 이러한 일들이 생기지 않을까, 실패하지 않을까, 이렇게 위험 요소를 먼저 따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우선적인 것은 희망의 단서를 찾는 게 더 우선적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이미 부여하셨던 이 좋은 것들이 무엇인지를 헤아려 보는 거예요. 내 인생에서 지금 당장 활용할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총의 선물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내게 이미 갖추어 주신 조건이 무엇인지, 그런 희망의 단서들을 잘 찾아서 그것을 감사함으로 다시 한번 받고 마음을 다지는 사람들에게 변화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을 성경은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사람이 어, 가나안 지역을 정탐하기 위해서 여리고성 주변을 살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이 일 차 공략 대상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정탐하는 과정에서 어디에 이제 근 주둔을 하고 있었냐면 어, 기생 라합의 집, 당시에 나그네들과 그리고 이방 어, 그 사람들이 잠시 머물러 살 수 있는 여관과 같은 그런 집이었죠. 그 집에 이제 유숙하고 있었습니다. 그 유숙하고 있다가 그렇게 어, 정탐하고 있는 과정에서 그 사실이 이제 누구에게 발각이 됐냐면 당시에 여리고 왕에게 발각이 되었습니다. 여리고 왕도 곳곳에 어, 이방 민족들의 그런 침입들, 외적의 침입들을 대비해서 곳곳에 일종의 그런 감시자들을 세웠을 것입니다. 이제 그들 눈에 이제 띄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어, 기생 라합의 집에 찾아가서 지금 우리 이, 이쪽 지역을 살피러 온 어, 외부 첩자가 있다는데 빨리 내놓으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라합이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감추어 준단 말이에요. 감추어 주는데 그 이유를 오늘 이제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아니 십 절부터 읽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이미 소문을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요단강 동편 지역에 당시 아모리 왕이 그 지역에 패권을 쥐고 있었는데 그곳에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힘에 힘입어서 그 지역을 다 물리쳤던 이야기를 내가 이미 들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다 보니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통치자이시요 만유의 주재시라는 사실을 내가 이미 들어서 알았습니다. 그 얘기를 듣는 순간 내 마음이 녹았습니다. 내 정신을 잃을 만큼 나는 경외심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당신들을 내가 선대할 테니 나중에 당신들이 이 땅에 들어오거든 우리 나와 우리 집안을 좀 선대해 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요청한 것이죠. 이 라합의 이 고백 속에요, 우리가 가나안 땅에 입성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영적 자세를 취해야 하는지가 여기서 고스란히 잘 드러나요. 라합은 어떤 인물이었습니까? 이는 하나님이 하신 일에 민감하게 반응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우리 인생의 크고 작은 일들 중에 하나님의 역사를 알아차리고 그 역사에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할 줄 알아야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임재하심을 경험하며 주님의 다스리심에 온전히 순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세상에서 다양한 여러 사건 사고들이 있지요. 그러나 그런 수많은 사건 사고들 속에 부정적인 인식, 이 세상에 어, 창궐하는 악에만 너무 주목하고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괴로운 일들만 너무 생각한다면 우리가 어디에 희망을 찾고 무슨 희망으로 이 세상을 담대히 싸워 이기겠습니까? 오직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서 선한 의지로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 보이시는, 보이지 않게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가 함께 있다는 것이죠. 이 세상은 세상의 역사가 어, 주류인 것 같지만 실은 하나님의 통치의 역사가 볼, 본류이고 하나님의 통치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그나마 이렇게 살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 믿음의 눈으로 우리 삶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을 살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우리 인생의 역사를 보고 하나님의 선하신 구원의 역사 속에서 이 세상의 어둠을, 이 세상의 악을 직시하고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정신을 차릴 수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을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게 라합이 보여준 그의 신앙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그는 마음이 녹았다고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위대하시니 그 앞에 떨리는 마음을 가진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심령을 가진 거예요. 이건 하나님을 무서워해서 하나님이 혹시 질책하실까 심판하실까 이게 두려워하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을 수밖에 없고 내가 그 앞에 순복할 수밖에 없는 그 내 유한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마땅히 순복해야 된다는 그 마음가짐을 이렇게 마음이 녹았다, 정신을 잃을 정도로 하나님을 경외했다, 이런 표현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가만히 이 정탐꾼 둘이 보니까 하나님은 그 가나안 중에 하나님과 이 정복 전쟁을 시작했을 때 하나님 편에 서서 도움을 줄 사람들을 그곳에도 심어 놓았다는 사실을 이 정남, 정탐꾼들은 확인하게 되었어요. 여호수아가 의도했던 게 바로 이것입니다. 분명히 가나안 땅에 그냥 맨 땅에 헤등하듯이 우리가 그냥 무턱대고 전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틀림없이 그곳에 전쟁을 승리하도록 예비하셨을 것이다. 아니나 다를까 라합의 이야기를 딱 듣는 순간 여호수아가 알았어요. 그렇구나. 들어가기만 하면 하나님의 편에 서서 이 전쟁을 도울 사람들을 하나님이 예비해 두셨구나. 그걸 인식하고 나니까 얼마나 힘이 더욱 생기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우리도 때로 연약하고 또 넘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 순간에 우리로 하여금 다시 새 힘을 차리고 정신을 차리고 마음을 다잡고 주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늘 기회를 우리에게 주시고 새로운 가능성을 우리 인생에 허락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사실 이미 예전부터 우리에게 선대하신 분이에요. 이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이 내가 당신들을 선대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의 선대하심으로 당신들도 나중에 우리를 지켜주시오 이렇게 요청했잖아요. 이 라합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어야 돼요. 우리도 늘 하나님의 선대하심을 기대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선대하, 선대하셔야 우리가 우리 인생의 갖가지 불완전함과 실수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주의 길을 바로 선택할 수 있고 그나마 믿음을 온전히 유지할 수 있고 그리고 잘못한 거 있어도 다시 회개하고 주께 돌아올 수 있는 길이 열린다는 사실을 우리 라합의 고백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그 땅에 이미 거주하고 있었던 이 아모리족이라고 하는 사람들은요, 당시 동편 지역의 패권만 지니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서편 지역 가나안 땅에도 패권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까 초두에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 아모리 족속의 죄악상이 가득 찰 때가 곧 정복전쟁이 시작될 때다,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당시에 이 아모리족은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이들이 본래 이 바벨론 문명을 형성했던 민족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자면 이 이라크 지역이죠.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 강이 이 강 사이, 이 강 사이라는 뜻이 메소포타미아라는 뜻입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꽃피웠던 그 문명이 제일 먼저 수메르 문명이 꽃을 피웠고요. 그 다음에 아카드 문명이 꽃을 피웠는데 주전 이천 년경에 아모리인에 의해서 바벨론 문명, 고대 바벨론 문명이 꽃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고대 바벨론 문명의 예를 들면 이제 대표적인 문화유산이 이 함무라비 법전이에요. 인류 최초의 법이에요. 법이 만들어졌던 때가 바벨론 문명에 만들어졌을 때입니다. 이 문명을 세웠던 주체였던 아모리족이 이 가나안 지역까지 세력을 뻗쳐서 당시에 그 민족들이 이 요단강 동편과 서편 지역의 패권을 장악하고 있었던 것이죠. 근데 그들은 근본적으로 자연신 신앙을 갖고 있었던, 우상숭배를 하고 있었던 민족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을 물리쳐서, 즉 그들과 그들의 종교와 문화 양식과 삶의 양식을 온전히 경계하고 하나님 나라의 법에 근거한 나라를 형성하도록 그 전쟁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리고 그 지도자였던 여호수아가 하나님이 이 전쟁을 준비하셨고 예비하셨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깨닫고 하나님의 은총에 근거하여서 이렇게 전쟁을 준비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새로운 삶, 즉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 우리 주님의 은혜에 잇대어 사는 삶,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모시며 사는 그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라합의 신앙의 고백을 우리의 신앙의 고백으로 받아야 되고, 여호수아가 준비했던 것처럼 우리 인생에 하나님께서 심어두신 희망의 단서가 무엇인지를 잘 살펴보고 또 하나님에 대한 비전을 다시 확고히 함으로 새로운 삶을 준비하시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친히 준비하셔서 그저 아무런 계획 없이 전쟁에 나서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미리미리 준비해 두시고 예비해 두셨음을 말씀을 통해 확인합니다. 하나님이 이미 우리 인생을 더 나은 인생으로 늘 부르고 계시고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그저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부르기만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인생을 기꺼이 참여하도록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미리미리 우리가 앞에 있는 장애를 잘 뛰어넘을 수 있도록 다져주시고 또 도약대도 설치해 주시고 이런저런 우리 인생의 하나님의 은총의 선물로 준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저희들 꼭 알아차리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얼마나 위대한 일인지 깨닫고 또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 앞에 주님을 경외하는 심정으로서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